안녕하세요. nh투자증권 투자 로그인과 함께합니다. 서론 생략, 핵심만 짚어주는 경제 토크쇼 사서삼경 신사임당입니다. 방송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장예원입니다.
아, 나 무서워. 그만 올라. 진짜 이러다 다 죽어.
<laughs> 어, 잘하는데?
유튜버입니다.
어.
예.
<laughs>
방송인이에요, 이제는. <laughs>
대체 어디까지 올리라는 건지. 예. 집값 상승세가 멈출 줄을 모르는 기세인데 최근에 서울 아파트 절반이 얼마인지 아세요?
음.
시세 구억 원을 넘었다는 집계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비싼 집을. 그러니까 거래가 또 되더라고요. 다들 어떻게 사는 건지 궁금한데 바로 오늘 답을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음. 여러분들을 세입자에서 집주인으로 만들어준 전문가, 부읽남이라는 닉네임으로 유명하죠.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더하이에듀의 정태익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읽남 정태익입니다.
아, 나 무서워. 그만 올라. 이러다 다 죽어.
<laughs> 실제로 부동산 투자는 좀 목돈이 들어가니까 진입장벽이 높은 편인데 시드머니를 어느 정도부터 시작을 할 수 있는 건지.
삼천만 원을 얘기를 좀 해요.
천만 원이요?
삼천만 원이요? 삼천만 원?
아이. 약 삼억 원 정도의 시드머니를 가진 사람들도 서울 수도권 지역의 아파트 구매가 가능한가요?
가능하죠. 그러면 이런 지역이 서울에 있냐? 있습니다. 가면은
네. 아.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올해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이 지난해 두 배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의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아, 심각하죠, 사실. 현실만 말하면 구월 달에는 수도권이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전국적으로 한 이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그나마 시월 달 조금 상승세가 조금 꺾이긴 했거든요.
음.
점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월 일 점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연간으로 치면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속도예요.
그렇죠. 아.
그럼 십억짜리가 일 년 지나면 십이억, 또 일 년 지나면 한 십사억, 십오억이 되는 속도라니까 사실 근로소득으로 따라잡기가 정말 힘든 상황인 거죠.
네. 그래. 네네네. 음. 등치가 크니까 이 퍼센트씩 올라도 십이억이 돼버리는 거네.
네. 그렇죠.
네.
와. 집을 가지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근로소득 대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사-, 자산이 상승하는데 집이 없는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너무나 막막한 수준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으니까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네. 대출 규제가 최근에 심해지고 있는데도 계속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나라는 지금 대출 규제가 어떻게 적용되고 있나요?
신규 대출 규제가 또 발표가 됐어요.
네.
네. 그래서 내년 일월부터는 소득과 연동해서 한마디로 대출을 더 안 해주겠다 라는 거예요.
아하.
뭐 연봉 오천만 원 정도이신 분들 입장에서는 대출이 뭐 삼억도 안 되는 수준으로 확 내려가요.
네. 어. 네.
이억대 초중반까지.
아.
그러니까 내가 집을 사고 싶어도 담보대출이 이제 뭐 이억대가 나온다고 하면 그게 이제 소득과 연계돼서 더 좀 조인다라는
네. 아.
규제를 했기 때문에 이 가격에서 유지가 되는 건지 아니면 규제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뭐 풍선 효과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더 올랐다든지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하고 계세요?
그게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정부의 규제가 이제 시, 심하게 들어오면서 가격이 좀 주춤했어요.
음. 네.
실제로 이천십구 년도는 조금 가격이 좀 안정세가 좀 있었거든요.
네.
거기에 추가적으로 만약에 공급을 대규모로 초기부터 막 해줬다면 이천십칠, 십팔 년도에 만약에 공급했으면 지금쯤 이제 입주하는 아파트들이 막 나오니까 마음이 좀 덜 급한데 약간 주춤했다가 올라가니까 이제는 심리가, 사람 심리가 발동하게 된 거죠.
아. 네. 그러겠죠. 아. 음.
그러니까 묻지마 따지지마 우선 산다.
음.
그러니까 막 돈을 끌어당겨서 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요즘에 뭐 인터넷 쇼핑하시는 분들한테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이라고 하잖아요.
어, 맞아요.
네, 어, 많이 공감하시는 것 같은데 네, 집이라는 게 고민만 하면 결국 투자금만 늘어나는 꼴이
네.
아.
돼버리니까 안 되겠다, 사야겠다라고 하니까 더 좀 심리가 움직인 거예요.
맞아.
네.
라고 좀 보죠.
그러면 앞으로도 장담할 수가 없겠네요. 사실 많은 분들이 집값이 안정화되길 기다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이라면 사실 정부의 규제안이 부동산 가격 안정에 효과를 줄 것인가에 대해서 의문이 생기잖아요.
아, 네, 그거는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지금 뭐 체감을 하신 것 같아요. 음. 지금 현재 정부 정책 기조는 뭐 계속 이어져 왔고
네.
네.
그게 결국에 집값 상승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방향대로 계속 간다고 해서 과연 집값이 이제 뭐 꺾일 것이냐라는 건 좀 의문이 있고
그렇죠.
네.
이렇게 규제 쪽으로 계속 간다 그러면 음. 상황이 좀 더 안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합니다.
맞아.
최근에 이렇게 집값 상승의 영향으로 전세 매물 품귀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고 말하잖아요.
음.
집값 상승과 전세 매물의 관계를 좀 살펴볼까요?
어, 여러 가지 영향은 있겠지만 가장 큰 영향은 우선 정부의 정책의 영향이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임대차 삼 법 해서 뭐 언론에 많이
아.
네.
나왔는데 특히 작년 초에는 법이 이제 만들어진다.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집주인들 입장에서는 아 이제 사 년 동안 빌려줘야 되고 뭐 올려주는 것도 좀 어렵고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미리 올려야겠다 해서 일월부터 칠월까지 일 점 사 퍼센트가 올랐어요.
아하. 네네. 아. 아, 일 점 사 퍼센트면 그래도 양호한 수준. 예, 예.
양호했죠. 근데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오 퍼센트가 올라요.
아.
그리고 올해는 칠 점 오 퍼센트가 올랐어요.
<gasps>
네. 지금 전세를 거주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우리 집 갑자기 삼억 올랐어, 뭐 오억 올랐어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음.
네.
더 심리가 조급해지시는 거죠. 이거 말고도 다주택자들은 뭐 집을 팔아라라는 정책들을 계속 썼어요.
네네.
근데 다주택자가 있어야지 사실 전세나 월세가 생기는 겁니다.
그렇죠.
음.
내가 살면서 내 집을 전세 줄 수는
맞아, 맞아.
네,
없으니까.
맞아.
그러니까 새로 들어오는 분들 있죠. 뭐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아이 때문에 이제 학군지를 좀 찾아오신 분들은 전세 물건이 너무 적은 거예요.
네네. 음. 네.
그러니까 거래가 되면 또 신고가, 신고가, 신고가 이게 계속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네.
강남 고가 아파트 규제라는 건 그들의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이제는 이제 전세까지
네.
서울 아파트.
들어오게 된 거잖아요.
네.
그 이런 것들은 어떤 식으로 규제가 이루어져 왔나요?
이 정부의 이제 초기로 돌아가면 강남 아파트를 잡아야지만 이제 가격이 안정될 것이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일 등을 잡으면 이, 삼 등이 일 등보다 비싸지겠느냐라는 논리죠.
어. 네.
근데 이게 뭐 틀린 얘기는 아니거든요, 사실.
네, 네. 어.
그런데 추가적으로 공급이라는 게 있었어야 됐어요.
음.
근데 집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계속 낡아지거든요.
음.
내가 사는 집보다 더 좋은 집으로 가고 싶어하는 수요는 항상 있어요.
네.
음.
결국에 우리가 돈 벌어서 뭐 하냐 이거죠.
음.
집 사고 싶은 게 가장 일 번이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네네. 네.
사람들의 이 집 사려는 심리와 맞붙을 수밖에 없는데 공급이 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밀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정부가 좀 밀리기 시작합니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일 주택자도 규제하고 뭐 이제는 전세 대출까지 규제하고 뭐 분양받은 사람들도 규제하고 하는 거예요.
어. 아, 계속 밀리다가. 네.
어떻게든 속도를 늦춰보려고.
이렇게 혼란에 빠진 부동산 시장, 집을 그러면 지금이라도 <laughs> 사야 돼요?
우리가 지금 과거 가격을 기준으로 얘기하면 시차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 옛날에 몇 억이었는데 지금 이 가격에 사는 게 맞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더 못 사는 거예요.
음.
어.
아, 이런 말씀 드려서 정말 죄송하지만 내 마음에 조금 덜 차도 사기는 사야
네.
사야 된다.
된다.
음.
안 사면 안 될까요? 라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저는 거기에 좀 동의가 안 되는 게 집을 사지 않으면 내가 노숙이나 차박, 텐트에서 살지 않는 한 남의 집에 살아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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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네. 근데 남의 집은 절대 공짜가 아니잖아요.
네.
돈 내야죠.
전세금이든 월세든 뭔가를 내줘야 되는데 여기 시장이 지금 불안정하단 말이에요.
음.
아.
저는 무주택자라면 지금 그래도 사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사는 게 낫다.
실제로 부동산 투자는 좀 목돈이 들어가니까 진입장벽이 높은 편인데 시드머니를 어느 정도부터 시작을 할 수 있는 건지.
저는 뭐 두 가지 의미로 삼천만 원을 얘기를 좀 해요.
천만 원이요?
삼천만 원이요? 아, 이거 너무 유튜버인데?
천만 원이면 천만 원?
와, 삼천만 원?
뭐, 와, 벌써 다 샀다 그러면.
네네. 아.
<laughs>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 삼천만 원이라는 게
<laughs> 네네.
네.
꽤 모으기 힘든 돈이에요. 대부분의 분들 입장에서는 삼천만 원 하면 거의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이상 모아야 되는 돈일 수도 있고 더 문제가 보통 천만 원 정도 모으면 뭘 사요.
맞죠. 네. 음.
음.
대부분 뭘 삽니다. 여기를 통과하면 이천오백만 원대가 마의 구간이에요.
음.
아.
차를 사요.
이천오백만 원. 아.
아.
보통 차를 삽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삼천만 원이라는 게 우선은 투자를 할 수 있는 인내심이 있다라는 일 번.
와, 이거 뚫어내기 쉽지 않죠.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삼천을 한번 모아보라는 거고 이걸로 그러면 어떻게 살 수 있냐.
네. 네. 실제로 투자를 할 때는.
네.
내가 사는 곳에 아파트를 보면 사실 절대 불가능한 금액인 건
네.
네.
맞아요. 그렇지만 뭐 예를 들어 목포 같은 데 있잖아요.
네.
그런 데 가면 어, 한 육칠천만 원이면 거의 신축 아파트들도 살 수 있어요.
음. 아, 그죠.
음.
우리 동네에서는 이 돈이 정말 좀 작을 수 있지만 음. 어떤 다른 지역에서는 그 지역에서 되게 좋은 집을 살 수도 있는 돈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투자로만 보면 삼천이면 가능은 합니다.
그죠.
저는 가능은 하다.
가능은 하다. 근데 그런 얘기 있잖아요. 사- 물론 살 수는 있어요, 지방에.
네.
근데 지방이 안 오르니까 상대적으로 이왕 살 바에는
네. 네네.
옛날 얘기하시네.
그래도 지금도 지금도 많이 올라요? 훨씬 많이?
아, 요새 지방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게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난리입니다.
네. 지금 서울의 규제가 되게 강하고 수도권도 되게 규제가 강하다 보니까
네.
네.
결국에는 돈이라는 건 어딘가로 흘러가게 돼 있잖아요. 그게 지금 지방으로도 많이 가고 있어요.
지방으로 가는 거구나.
이 서울은 규제 지역, 수도권이 규제 지역이라는
음.
네.
건 반대로 지방은 비규제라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규제가 없다는 거는 거기서 뭔가 기회를 찾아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진짜 내가 빡세게 모았어요. 뭐 일 년에 이천씩.
네.
그래서 일억 모았단 말이에요.
네네.
아까 얘기하셨던 삼천만 원 테스트도 통과를 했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부동산에 대해서 만약에 접근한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네. 지금 무주택자이실 거잖아요.
네.
그리고 서울에서 어쨌든 출퇴근을 하셔야 되고,
어.
음.
그리고 대부분 아마 미혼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그럼 이 조건이라면 그렇다면은 결국에 서울 안에서 집을 구해야 되는데 지금 주택은 규제가 너무 많고 대출도 잘 안 나오거든요.
음. 네.
그러면 비주택으로 치는 오피스텔,
일단 대출이 나오는 걸로 골라보자.
그러니까 우리가 돈이 적다 보니까 대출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대출이 나오는 거에서 우선 답을 찾아야 되고, 그게 오피스텔인데 오피스텔 중에서도 정해야 될 거는 너무 오피스 지역에 밀집된 상업 지역 바로 옆에 있는 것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보다는 아파트가 많이 있는데 그 옆에 역세권에 이런 오피스텔들이 좀 있어요.
네, 네. 아. 네, 네. 네. 아하. 네, 네.
여기는 그래도 좀 낫다고 보는 게 어, 결국에 아파트에 살던 전월세 사시는 분들도 지금 걱정들이 많으세요.
네. 음.
근데 이분들은 또 아이들이 있단 말이죠.
네.
그럼 같은 학군을 공유하는 곳에서 그나마 좀 저렴한 곳으로 가려는 수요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아. 있죠, 있죠.
그럼 그 수요가 갈 수 있는 오피스텔을 뭐 젊은 세대가 조금 사놓는다면
음.
음.
그래도 조금 안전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전세 보증금으로 약 삼억 원 정도의 시드머니를 가진 사람들도 서울 수도권 지역의 아파트 구매가 가능한가요?
어, 가능하죠. 사실을 가능은 합니다.
어.
삼억이라는 돈이 절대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
아.
그럼 요즘에 이제 뭐 재건축, 아주 낡은 아파트를 제외하고 그냥 일반적인 아파트의 전세가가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하거든요.
네. 어. 네.
그러니까 집값의 절반 정도는 전세가가 있어요. 음. 집을 사려면 현금 주고 사든지 아니면 뭐 대출이나 전세를 끼고 살 수밖에 없는데 상대적으로 대출보다는 전세가 조금 높은 편이에요.
네. 네.
그러면 삼억이 있다.
그러면은 전세가 오십 퍼센트니까 또 삼억.
네.
그러면 한 육억 정도 집은 살 수가
음.
네.
있거든요.
네.
그래도 이십오 평대 정도는 살아야겠죠.
음.
네.
그러면 육억을 이십오 평으로 나누면 한 이천, 뭐 삼사백만 원 정도가
네. 네네.
네.
돼요.
음.
그러면 이런 지역이 서울에 있냐? 있습니다.
어.
아직도 이 중랑구랑 금천구 쪽에 가면은 어, 평균 가격이 뭐 그 정도 되고요.
네.
여기밖에 안 남았어요?
어, 경기도에 가면 더 싼 곳들도 있긴 한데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는 거기밖에 없어요.
서울은 여기?
중랑금천.
아.
지금 뭐 강남은 평당 팔천만 원. <laughs> 네.
아.
그리고 이제 경기권으로 나가면 여전히 뭐 평당 이천만 원대 뭐 이런 데들도 있으니까 살 수는 있죠.
네. 네. 음.
음. 다만 이제 내가 전세 사는 집 대비해서 조금 뭐 좀 멀어진다거나 조금 뭐 평수가 좀 작아진다거나 그럴 수는 있겠지만
아하. 아무래도. 어.
음.
그래도 어, 살 수 있기 때문에
살 수는 있다.
네.
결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구매 버튼을 눌러야 되는 건데 안 누르면 이제 계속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할인 쿠폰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러면 좀 궁금한 게 같은 자본금이 들어간다고 할 때 서울 외곽의 신축 아파트 그리고 서울 중심부의 낡은 아파트 중에 고민을 정말 많이 하잖아요.
오. 와, 이거 진짜
뭐가 맞는 건가? 그렇죠?
네, 그렇죠.
고민되겠다.
이게 사실 뭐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뭐 이런 걸 수도 있어요.
네.
<laughs> 그 정도 나 진짜.
왜냐면 둘 다 좋을 수도 있는
와.
그쵸?
거잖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꼭 선택을 해야 되냐의 문제일 수는 있는데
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집이라는 거는 새 거는 낡게 되고 낡은 건 다시 또 새 거가 될 확률이 좀 높아질 수
네. 음.
그쵸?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 서울 중심부라는 건 기본적으로 음. 집만 낡았지 집 문을 열고 나오면 다 인프라가 다 있어요.
네. 네네.
그리고 반대로 서울 외곽이면 뭐 거기 지역마다 다르겠지만 집은 참
음.
집 너무 좋아.
좋아서 인스타 보면 항상 집 내부를 찍어요.
네.
아, 네.
그런데 밖에 나오면 또 막 좀 낙후돼 있고 이럴 수도 있단 말이죠.
아, 맞아. 아, 인스타그램을 봐서 집이 나오는 분은 그럴 수 있고, 어, 풍경이 나오는 분은 그러니까 창밖을 자꾸 찍어.
네.
장마끼면은
<laughs>
아, 예를, 옛날에, 예, 예, 옛날에 제가 그
재개발 재건축.
네.
잠실에 석촌동이라고 빌라가 있는데 거기서 살았거든요.
네네. 네.
근데 거기가 나오면 저는 빌라에 살지만 바로 옆에 또 아파트가 있어요.
음. 아, 맞아, 맞아.
근데 똑같은 인프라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밖을 많이 찍었어요.
예.
어.
그래서 어, 내가 어떤 특정 지역을 봤을 때 주변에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어요.
네.
근데 집이 낡았다.
음.
그러면 괜찮을 수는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어.
근데 이 서울 중심부여도 인프라도 없고 그냥 낡기만 한 곳도 있어요.
음.
그거는 좀 안 좋다, 상대적으로 안 좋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외곽 신축이어도 이제 향후에 인프라가 생기는 지역들이 있어요.
네. 어.
인프라라는 건 계속 이제 개발이 되니까 그런 곳들은 괜찮을 수 있는데 뭐 아무것도 개, 개발 계획이 없고 뭐 말 그대로 어떤 뭐 산 밑에 그냥 아파트만 새거 하나 있다.
네. 네. 어. 네.
그러면은 좀 상대적으로 좀 안 좋을 수 있겠죠.
그쵸, 그쵸. 어.
그러니까 결국에 앞으로 얼마나 더 좋아질 거냐 걸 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럼 대표님은 어, 어느 거 살 거예요?
아.
저라면 같은 값이면 당연히 낡은 중심부를 사죠.
어, 입지가 더.
왜냐면 땅은 옮길 수가 없거든요.
아,
아파트는 새로 지으면 그만이지만.
신사임당님은요?
저도 이렇게 하려고.
아, <laughs> 진짜.
<laughs> 왜, 왜?
아.
왜요? 아, 전문가를 따라가야지.
<laughs> 그럼 나도.
무슨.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네.
네.
<laughs> 어, 그러면 많은 요소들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비교적 주목을 못 받았지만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큰 지역이 또 있다면 어딜까요?
음, 저는 이제 경기 서남부, 그러니까 서울의 서쪽과 서울의 서남쪽을 뭐 가장 좋다고 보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런가요?
음. 네.
아, 어쨌든 아니 뭐 너무 또 <laughs> 특정 지역을 좀 좋다고 얘기하니까.
왜요? 아, 그 정도는 특정 아니에요. <laughs> 서울 서남부가 특정이면은.
예. 아, 근데 왜냐면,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이유가 있어요.
예. 예.
기본적으로 이쪽에 지금 교통 호재, 그러니까 지하철,
아, 지티엑스.
이게 중요해.
철도 노선이 엄청 많아요.
교통. 맞아.
예.
교통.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음. 그 지역에 아예 지하철이 없을 때는 어차피 버스를 다 타고 다니시고 자차를 이용하기 때문에 밀집이랄까?
네. 네.
이게 좀 덜 일어나요. 그냥 좀 분산이 많이 돼 있거든요.
어. 네네.
근데 지하철이 생기면 거의 그 역 주변으로 고가 아파트 생기면서 막 학원가 생기고
음. 네.
오, 맞아요,
어.
상업 지역들 막 생기고 맛집들 생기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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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타 막 올라오고 막 그렇게 돼요. 어느 동네마다 다 어떤 그 밀집되는 지역들이 생기는데 그게 사실 지하철이 제일 크거든요.
아. 네.
근데 이 서남부 쪽은 뭐 지금 지티엑스 비, 디 뭐 이것도 있고, 뭐 신안산선에서 안산부터
음.
네.
여의도까지 오는 것도 있고, 뭐 서해선 연장, 뭐 월판선이라고 해서 광명, 인덕원, 뭐 판교까지 가는 것도 있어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이 동네가 교통호재가 정말 많은 게 어떤 수준이냐면 지금은 지하철이 아예 없어요.
네.
근데 한 십 년 지나면 지하철이 세 개가 생겨요.
엄청 많이 생기네요.
그러니까 한 개 있어도 사실 지하철이 좋다고 하는데, 아, 트리플이 되는 게 예정되어 있는 곳도 있고, 쿼드러플인가?
그러니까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개가 되는 곳도 예정돼 있고, 음.
네.
한 번에 더블 역세권이 되는 곳들도 다 지금 있거든요.
네.
웬만한 곳에 가보시면 다 뭐 지하철이 조만간 옆에 뭐 뚫린다더라 뭐 이런 얘기들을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좀 시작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이거 얘기 들으면 이거 호재 나와서 이미 다 오른 거 아니야? 이런 분들 계신데
네.
아니에요.
금호 아파트 있고 이런 데 있거든요.
네네네.
거기도 제가 샀었어요.
네.
기다려도 기다려도 그 이미 공사 다 파고 있는데 가격이 안 움직였어.
어.
네.
근데 딱 개통하니까 빵 달라지더라고요.
맞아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오른 것 같아도 개통빨이 또 있더라고요.
있죠, 있죠.
그렇죠.
예, 알려진 호재는 호재가 아니다 이런 얘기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부동산 얘기하다 보면 그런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실수요 싸움이기 때문에 지금은 투자하는 사람들밖에 안 오잖아요.
있어요. 네. 네.
근데 실수요자들이 여기 오기 시작하면은 그것도 진짜 파워의 실수요입니다.
그렇네.
네.
어, 우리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시드머니가 있으면 어디를 좀 구입할 수 있는지 얘기를 나눠봤는데 이번에는 좀 어떤 집을 살 것인지도 얘기를 해볼까 해요.
아, 중요한 것 같아요.
부동산을 구매할 때 좀 이왕이면 발전 가능성이 높은 곳을 구매하고 싶어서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 뭐가 있을까요?
이런 것 같습니다. 그냥 이 부동산이라는 거는 결국에 지배의 역할도 있지만 좀
네.
네.
가능하면 내가 좀 돈을 좀 벌어보고 싶은 마음도 사실 같이 있다고 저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최소한 잃지 않고
그렇죠.
당연하죠.
싶다라는 거잖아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네. 그래서 사실 여러 가지 가치들을 봐야 되는데 공식처럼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지역마다 사실 다르거든요. 지하철도 없다 만약에.
네.
네.
그러면 지하철이 있느냐 없느냐로 가지고 사실 가격 차이들이 많이 나는데 지하철이 다 있는 동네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네.
그 다음 단계로 또 선호하는 걸 좀 사람들이 따지게 돼요.
아, 또 볼 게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역마다 다 달라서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예를 들어 평촌이라고 안양에 평촌이 있습니다.
네. 네.
거기는 학원가가 되게 잘 돼 있어요.
맞아.
그래서 과천이나 막 충청도에서도 그 학원을 다니려고 막 오시거든요.
유명하죠. 어. 네.
그러면 여기는 지하철이 중요한가? 아니면 학원까지 우리 중학생 아이가 걸어서 간단하게 편하게 갈 수 있는 곳이 중요할까라고 보면 약간 더 이게 더 중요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이 동네는 그게 중요하겠네요. 네.
근데 다른 지역에서는 뭐 학원가 이런 게 없다면 뭐 지하철에 가까운 게 더 중요할 수도 있는 거고요.
아, 맞아.
그래서 다 각자 다른데 핵심은 비슷비슷하다면 그 안에서 조금이라도 그 차별성을 따지는 게 사실은 이 부동산인 것 같아요.
아.
그게 극한으로 간 게 한강뷰죠.
음.
네.
다 있으니까 이제는 한강이 있냐 없냐를 가지고 같은 단지에서도 가격 차이가 나잖아요.
네.
음.
강남구에는 지하철역이 몇 개 있는 줄 아세요? 강남구 안에만?
강남구 안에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서른세 개가 있어요.
와, 진짜 많네.
그래서 웬만한 사거리 가면 다 지하철이 있어요.
지하철로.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이런 데는 역세권이냐 아니냐를
맞아, 역세권 아니지.
아.
따지기가 사실 어렵잖아요.
그렇네요.
네.
그러면 이런 데들은 오히려 뭐 학군이라든지 뭐 아파트가 모여 있다든지 언덕이 아니고 평지라든지 뭐
네.
음.
이런 것들을 가지고 또 차별화를 하는 거죠.
다른 것들로.
네, 기본적인 걸 갖추면서 점점 점점 좀 세밀한 걸 따지는 게 부동산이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내가 보는 동네가 아직 어떤 기본 단계라면 정말 필수 요소들, 뭐 지하철, 학교 뭐 이런 것들이 있는지부터 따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부동산은 첫째도 둘째도 입지다, 셋째도 입지다 이런 얘기를 들어봤는데 우리나라는 교육열이 진짜 높잖아요.
네.
입지라는 것이 그런 교육 관련된 뭐 학군이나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입지라는 개념이 왜 살기 좋은가를 따져봐야 되겠죠. 여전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식을 위해 사는 것 같아요. 자녀를 잘 키울 수 있는 곳이 결국에는 살기 좋은 곳이고 그게 입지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음.
가장 아이를 키우기 좋은 데가 어디지?
음.
라고 생각하면 거기가 가장 입지가 좋고 음. 거기가 가장 많이 올라요. 그래서 가장 비싸죠.
그렇네.
그게 문제예요.
중계동,
네, 중계동,
목동,
목동,
목동, 뭐
대치동,
대치동.
대치동 뭐 이런 곳들은
아.
교육열이 높은 곳이네.
안 떨어져요.
아.
안 떨어지고 막 계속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집중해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그러면은 그 부동산 가격에 호재가 있느냐 없느냐도 따지잖아요.
네.
그 호재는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어, 맞아, 맞아.
호재라는 거는 사실 지금 모두 다 노출이 돼 있고 모두 다 찾아보면 금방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김포 호재
네.
네.
어.
이렇게 치면 다 나와.
아.
인터넷에 다 나옵니다.
아.
근데 이게 중요한 포인트는 그냥 그렇게 훑어보면 이게 진짜 호재인지 아닌지 사실 모르잖아요.
네. 맞아, 맞아. 네.
정보가 너무 많아서 문제인 거죠.
예, 예.
그래서 저는 최소한 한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는 좀 꾸준히 뭐 한 삼십 일 정도는 투자를 해서 내가 어디 뭐 사고 싶은 지역이 있다면 계속 찾아보고 과거 글도 읽어보고.
음. 음.
그래서 뭐 가장 좋은 거는 어디 어디 지역 지하철 이런 거부터 우선 한번 검색을
와.
네.
해보시면 여기 옆에 백화점을 짓는다는 걸 알게 돼요.
아.
찾다 보면.
아.
그러면서 이제 좀 확장하는 거죠. 이렇게.
지금까지 정태익 대표님 모시고 내 집 마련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 마지막으로 성공적인 부동산 매수를 위해서 잊지 말아야 할 원칙이 있다면 뭘까요?
어, 저는 부동산 투자라는 거는 사실 본질의 가치를 좀 봐야 되는데 뭔가 지금 일발 역전을 바라는 분들이 많죠.
아, 맞아. 네.
그래서 지금 뭔가 적은 돈으로 막 큰 돈을 벌어보고 싶고, 그리고 너무 지금 급하다 보니까 공부할 시간에 차라리 지금 뭔가 사놔야 되지 않는가.
음. 음.
근데 이 투자라는 거는 결국에 살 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서 나중에 팔 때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내 인생 최대의 쇼핑인데 너무 조급함을 갖지 말고 늦었다면 늦은 만큼 이제 시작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유행이나 어떤 비법이나 어떤 뭐 팁을 달라 이런 생각을 좀 버리시고 하루에 한두 시간
네.
한두 시간씩.
이상은 한 삼십 일 정도는 그냥 꾸준히 네. 중간에 쉬면 안 됩니다.
다음 주에도 서론은 생략하고 핵심만 전달할 컨텐츠를 찾아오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